잠에서 깨어난 당신을 반겨준 건 한 여성이었고 이 여성은 앞으로 동행하게 될 동료이자 내비게이터 역할을 하지만 그 여성은 본인 스스로 죽었다고 밝힙니다. 밖으로 나가자 눈앞에 펼쳐진 건 광활한 풍경이었죠. 그럼 이쯤에서 궁금하게 됩니다. 나는 어디서 왔고 이 여성의 정체는 뭐고 이 선전 포스터는 무슨 뜻이고 왜 웅장하면서 거대한 문명에 아무도 없고 다들 어디로 갔는지 이 구조물은 어떤 용도인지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확인을 해보세요. 이 광활하고도 거대한 세계 속에서 퍼즐을 풀고 비밀을 파헤치며 대륙의 연결고리를 잇는 숭고한 임무가 시작됩니다. Myst 시리즈 사이언 월드의 어드벤처 게임으로 걸작 어드벤처 게임 순위에 무조건 빠지지 않는 게임이죠. 그리고 그 후속작 리븐은 제가 꼽는 몇 안되는 예술 영역에 도달한 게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사이언 월드는 계속 작품을 내놓았고 엔드 오브 에이지, 옵덕션에 이르러 최근에는 Firmament를 출시하게 됩니다. 발음 참 어렵네요. 어드벤처 명가에 내놓은 게임답게 이번 작품 또한 괜찮은 작품이 나왔습니다. 각 지역마다 그 배경에 걸맞는 규모 있고 몰입도 높은 퍼즐들이 배치되어 있고 Myst 시리즈가 그래왔던 것처럼 퍼즐을 푸는 데는 오로지 논리적인 생각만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퍼즐을 풀 때마다 아하! 터져나오는 성취감을 마음껏 누릴 수 있어요. 제가 느낀 바로 이 게임이 Myst 시리즈 입문작으로는 더없이 좋다고 봐요. 사이언 월드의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16년도에 나왔던 옵덕션 은근히 복잡하고 어려웠어요. 정신도 없었고요. 그에 비해선 정말 순해요. 퍼즐이 비교적 쉬운 편이고 게임 규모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Firmament를 먼저 접하고 나서 마음에 들었다면 본격적으로 Myst 시리즈를 한번 정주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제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게임을 시작하실 분, Myst 시리즈가 처음이거나 이런 퍼즐 위주의 어드벤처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런 조언을 해드립니다. 논리적으로만 생각하세요. Myst 시리즈의 퍼즐 풀이는 무조건 논리적인 생각에서 시작되고 끝난다. 퍼즐 푸는 단서나 핵심 풀이는 모두 거기에 다 있다는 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반면에 이전에 Myst 시리즈를 접해봤거나 이런 퍼즐 어드벤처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이라면 좀 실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 퍼즐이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이전 작품들은 퍼즐을 푸는데 중요 단서를 필기까지 할 정도였으나 이번 작품은 퍼즐을 푸는데 펜을 꺼낸 적이 없었네요. 게다가 게임 분량이 작아요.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엔딩까지 보게 된다면 실망할 수 있을 거란 예상을 하지만 그래도 이 게임이 Myst 시리즈의 정신을 완벽하게 연장선 역할을 해냈다. 이 부분을 보신다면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